안녕하세요. 저의 꿈은 야구 운동선수입니다. 우선 제가 운동선수의 꿈을 꾸게 된 계기는 야구였습니다. 7살에 야구장에 가서 나도 그라운드를 꼭 밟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다른 스포츠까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저의 현재는 용기와 열정이 가장 많고 나중에는 파워와 노력과 성실을 조금 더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학년 1반 6번 윤덕재입니다. 먼저 꿈꾸는 삶은 개그맨입니다. 개그맨이 되고 싶은 이유는 다른 사람들을 웃기게 하는 유머 감각이 있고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삶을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의 현재는 봉사 3, 열정 3, 노력 3, 행복 2, 용기 3이고요. 미래에는 봉사를 5, 5, 열정 5, 노력 4, 행복 5, 용기 5까지 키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6학년 1반 14번 하은지입니다. 저의 꿈꾸는 삶을 발표하기 전에 저의 현재 삶을 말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발표 능력이 떨어지고 성적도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미래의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꿈은 교사입니다. 교사가 돼서 여러 아이들을 보고 아이들에게 다른 정보를 가르쳐주고 싶어서 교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6학년 1반 16번 한유연입니다. 제가 꿈꾸는 삶은 변호사인데요. 제가 그 전에 저희 현재 삶부터 말하겠습니다. 저는 이 변호사가 되기 위해 제가 원하는 대학인 고려대를 갔다가 로스쿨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같이 열심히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며 공부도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변호사가 되고 싶냐면 법으로 사람들을 도와줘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의 현재 가치표를 말씀드리자면 현재 자신감은 3, 신뢰 4, 겸손 3, 정직 3, 열정 2인데요. 미래에는 자신감 5, 신뢰 4, 겸손 5, 정직 5, 열정 4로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변호사가 되어 봉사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